와, 실제로 가까이 보니까 겁나 크네. 와,
그 뭐고 우리 지금 안 가는 산 있잖아.
염수봉 풍력이라고 써있네. 22,900V 특고와. 저 계단도 생겼네. 이리 옆으로 못 가요. 이리 가면 안 되나?
원 길인데 풀이 엄청 우거져서 올라가 봐.
예. 형님, 그 계단으로 갑시다. 여 풀색이 있어, 풀색이.
요 길이었어. 풀이 많아.
계단 잘 지났네.
어이, 저 타고 올라갔는데.
그래, 우리 저리 갔는데. 어허, 왔다. 예. 아, 간만이네. 후.
그러고 나 두 번이 더 왔지 여기. 세 번째.
아. 야, 잠깐. 염수봉 해발 816, 1년 만에 옵니다.
아, 높네 여기 보기보다.
1년 만에. 높네.
891, 816.
16.
얼마 안 되네.
와,
이야, 풀이 우거져.
염수봉 풍력. 풀이 우거져 가지고 전망이 없다. 저번에 좀 보였는데.
아, 이거 얼마만이고.
뭐야나?
아니, 안 보여.
오, <laughs>
안 보여.
안 보인다 이게. 조심해야겠다. 와, 냉장고네 여기. 진짜 시원하다. 우, 우. 아따 시원하네. 아. 우. 야, 노면 좋네.
아따, 길 잘 돼 있네. 와, 시원하다, 오늘. 우! 나이스. 가지가 걸렸나? 돌 조심! 돌 조심! 나무 길막. 오, 가지가 막. <laughs> 자, 염수봉에서 구불사로 바로 내려갑니다. 오, 와, 뭐 두더지야, 뭐야. 가지가 많네. 가지가 많아. 우.
리딩 자전거 타는 수야, 2번 수선 형님, 3번 리보 형님. 자, 와, 탄력으로. 와, 옆에 날빵 걸리겠다. 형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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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스톱, 스톱. 리보 형, 가지, 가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됐어. 아, 여기 원래 저쪽으로 갔는데 이 길이 나쁘네. 후! 왔어, 좋아. 와, 저리 바로 내려가야겠다, 다음에. 천천히 형님, 천천히 내려서. 우! 야, 나이스. 야, 이거 따듬기만 하면 멋지겠다. 잘만 따듬어 놓으면 좋은데. <laughs> 아, 이거 또 급산가. 아이고야, 힘들다, 이게.
저리 가는 거 아닌가? 아, 여기가 여기네. 여기가 소나무네.
봄날.
봄날이요?
여기까지는 봄날.
와, 그래요. 유명 소나무다. 와.
오, 살살 살살.
내가 볼 땐 저기 계단이 제일 빡세다.
걸라.
<laughs> 저건 비 오는 날은 못 내려가대.
계단이 없으면 좋은데. 못 내려. 그래, 비 오는 날에 들이대다가는 큰일 난다. 바로 깨구리 되는 거지.
작살 난다.
좋아.
좋아, 좋아. 스톱.
바로 바로 바로. 오케이.
오호.
오씨. 계속 가면 안 돼.
형님, 이거 봐.
계속 가도 돼요. 빨리 가.
내가 예전에 이리 내려가려다가 죽을 뻔했잖아.
이거 잭 되지. 여기 일로 나는 큰일 나.
이리 내려왔다니까.
열아 좀 비켜줘라.
오, 와, 나 와 이러노.
근데 일로 내려갈라는데
<laughs> 진짜, 아, 길 망했네.
일로 내려가려고 했는데.
<laughs>
거기서 일로 뺀 되겠어.
나이스.
아주 안정적인데 뭐.
<laughs> 좋아.
해오는데 오지 마있어. 오지 마있어.
에코 마운틴. 오, 씨발. 엔도 해보려다가 털릴 뻔했네. <laughs> 쉽지가 않네. 어, 급산가? 아, 어, 털린다, 털린다, 털린다. 털린다, 털린다, 털린다. 아, 아, 씨. 어이구, 씨. 우와. 와. 이리 갑시다, 이리. 요리 있다, 길이.
바위 조심. 와. 와.
와, 대단하다.
화이팅!
돌 그 빼볼까?
안 돼.
하나 빼보면 딱 좋겠던데.
그 사이로 딱 잡아내야 되는데, 그죠?
그러니까 하나를 빼보면 드레일을 다치겠더라, 이거.
하. 앞으로 더 가야겠다.
이리 가야 되는데, 뭐.
그래, 가.
가갖고, 돌 빼고 안 가고.
와.
거의 잘 탄대, 요리 가.
오, 잘 타네. 와.
아, 저 나무에.
야, 경주팀 그거 까칠한 남산에서 훈련했나?
어? 돌 빼고 갈까, 왜갖고?
아, 가, 그냥.
가자고요?
사람이 많아.
형 갈까?
오케이.
형 요리 가면 돼. 조심. 아이고, 씨발, 긴장돼.
천천히 가, 천천히. 와, 씨. 쉴 데가 있나?
절벽인데.
어? 안 돼요. 아이고, 여기는 바로 내려가야 돼, 이리.
아니, 바타 이런 노는 게 저쪽 길로 돌았어.
그래, 그래.
저리 가야 되네.
저리 가야 되네.
나도 와보니까.
이리, 이리. 아우, 씨. 와, 이거 절벽이다. 이리 와, 이리. 야, 씨, 여기는 안 되겠다. 아, 여기는 못 꺾는다. 여기를, 요리 내려가야 맞는 건데, 예전에 이리 온 것 같은데. 여기서 팍 쳐야 되는데. 안전하게, 그냥, 안전하게 여기만 끌고. 이리 와야 돼, 이리. 이리 와야 돼. 와.
길을 잘못 들었어.
짜리하다, 씨. 오, 돌, 돌. 우, 우, 우. 돌 조심. 우. 오, 오. 요리, 요리 타야겠다, 요리. 형님. 이리, 이리.
그래, 이리. 갈까?
어.
갈까?
가요, 가요.
간다.
어.
난 저리 가야 되나? 어?
저기 라온 형님이 저기서 돈다, 저기서 우측에서.
저기서?
우측에서.
와, 씨. 와. <laughs> 꺾기 힘들다, 저기.
근데 저기에 길이 정말 험했나?
저리 오지 말고 이리 내려오는 게 낫겠다, 이래 사면으로. 그죠? 이래? 어어어어, 매달렸다, 저 나무에. 아, 저 찍어야 된다, 저. 야, 나무에 아깝다, 저거.
와! 야!
야, 토피감이다.
그대로 있어라, 있어라, 있어라! 그대로 있어라!
아, 아깝다, 저거.
아까 그 바타 거기 내려온 데 말고 그 앞전에 길로 내렸잖아.
야. 네.
골로 내려와야 돼.
아, 요 사이로.
거기서 내려와서 그래 틀어야 돼.
지금 저 사이로.
아.
여기 조심.
미끄럽다. 이리 바로 싸도 되겠다. 야, 이거 줄줄줄이네. 아이고. 가고, 천천히 가면 돼. 천천히.
같이 안 가고.
천천히. 요리 또 내려갔네. 요리.
모르고 내려갔지 뭐.
급사로.
에이, 그럼 재미없다.
모르고 갔나 보네.
모르고 내려갔지.
이거는 헤어핀이 충분히 돌아가는 길인데 뭐.
우.
나무까지 조심해야 돼. 우와, 씨. 왜. 형님, 그거 나무 핑계 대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다리 찌른다니까. 간다.
어허, 길마. 아,
딱 누가 바로 막아놓은 거야.
그러니까 일부러 그런 거 같네.
일부러 딱 그런 거.
이제 반 왔나? 왔다. 가지 맞네.
알았어.
와.
다 버렸어요.
아, 이제 뭐 좀 달려볼라 하더만. 이제 다 왔네, 그냥.
22 끊기니까 별로 재미가 없네, 그지?
<laughs> 연속으로 와야 되는데, 막 끊어 먹으니까. 와, 여기 뭐 터널숲 죽인다.
조심해야 아프다.
터널빵 조심. 예전에 이런 게 있었나? 완전 터널인데, 이거. 우와, 칙이다, 칙. 칙이다, 칙.
이거 정글이다, 정글.
아, 씨.
안 되겠다. 칼을 꺼내야겠다.
조금 될래?
어.
가시는 좀 들고.
어? 철조망 조심. 철조망. 여기 조심. 단차. 단차, 단차. 단차 조심. 뿌리. 우와. 갔다 가라. 갔다 가라. 야, 이거 알탕 해야겠다. 안 되겠다. 알탕, 알탕. 와. 야, 알탕. 야. 야, 이거는 알탕 되겠네. 후. 이야, 멋지다.
요거 안 맞나?
저 안에 들어가면 겁나 시원하겠네. 쉬었다 갈래요? 저 안에?
아, 일로 오라. 형님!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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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와. 다 내려갔잖아.
아니, 저기 계시는데 뭐.
후. 어, 해.
아, 없다. 저 밑에 있어.
후. 후.
또 있거라. 내 찍어줄게.
후. 와. 아. 아.